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늘은 연중 제십 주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들으신 제일 독서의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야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했었던 일이 무엇이냐면 하느님의 눈길을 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이 죄를 짓게 되면 말 그대로 고개를 떨구고 하느님의 손길에서 멀어지려고 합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두려워할까? 벌을 받을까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죄로 인해서 생기는 하느님 안에서의 두려움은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알기 얻게 되는 성령 칠은의 두려움과는 매우 반대되는 이야기입니다. 같은 두려움이지만 첫 번째는 죄로 인해서 하느님을 멀리하려는 두려움이라면, 두 번째의 두려움은 내가 죄를 짓기는 하였지만 내 죄를 성찰하고 뉘우침으로써 하느님의 손길 안에서 하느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깨닫기 때문에 나오게 되는 두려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의 두려움은 우리가 애써 피해야 할 부분이지만, 두 번째의 두려움은 우리가 언제든지 선택하고 취해야 할 두려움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앙 안에서의 겸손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오늘 제이 고린도후서, 고린도 제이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외적 인간은 쇠퇴해 가더라도 우리의 내적 인간은 나날이 새로워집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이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원한다. 이 말의 뜻은 곧 현세 안에서의 위로나 보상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세 안에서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을 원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상 안에서의 만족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안에서의 평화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신앙의 겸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느님 앞에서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는 필수적으로 현실 생활 안에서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옵니다. 정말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계시고 정말로 겸손한 신앙생활에 말 그대로 모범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겸손한 사람들을 무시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음해하려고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따돌리기도 하고 말 그대로 어떻게 해서든지 깎아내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역 안에서 보면은 구역 일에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없어요? 그러면 구역 식구들이 아이고 우리 카타리나 잘했어, 우리 마리아 아이고 훌륭해 훌륭해 하고 막 등도 떠들어주고 칭찬을 막 해요. 그렇죠? 근데 꼭 개 중에 열 명 중에 한 명이 그런데 이렇게 토를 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아이고 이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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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잘했다고 얘기해주면 어디가 덧나나? 그죠? 그냥 좀 그냥 좀 넘어가주면 어디 꼭 무언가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을 자세히 보면 그 사람은 어디 가서도 그래요. 아무리 잘하는 데 가서도 꼭 트집 잡으려는 사람은 꼭 트집을 잡으려고 합니다. 아무리 잘하는 것이 많은 사람한테 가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그 한 가지 단점을 찾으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열심히 하려던 사람들이 고유한 뜻과 진실된 마음이 왜곡되고 꺾이는 것이 스스로 힘들어집니다. 무너지고 아파하고 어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을 왜 끝까지 지켜야 하는가라는 신앙 안에서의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사제가 강론을 잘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꼭 어깨에 힘께나 주신다는 형제 자매님들이 한두 명씩이 꼭 와서 그런데요를 해요. 네. 그냥 좀 넘어가지. 왜 그러냐면 뭔가 한마디 꼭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하나 꼬투리를 잡고 싶은 게 있어요. 세상 안에서 열심히 하고자 하는 신앙인들에게는 반드시 이런 유혹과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반대로 이야기해서 나에게 그런 유혹과 어려움이 다가온다면 내가 지금 신앙의 길을 열심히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오늘 독서에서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상 안에서의 영광이 아니라 예수님과 그분의 성령을 바라보기 때문에 밖에 있는 인간은 무너지지만 안에 있는 인간은 그 살이 점점 더 찌게 되는, 말 그대로 신앙의 겸손을 통해서 내적으로 살이 찌는 그 영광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견디어내는 사람만 신앙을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복음 말씀이 떠오릅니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말 그대로 유혹과 환난에 넘어진다면 내 내적 인간이 자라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늘상적으로 내 내면에 있는 신앙인이 잘 커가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복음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모여듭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의 의미를, 예수님이 기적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자 했는지 잘 알려고 하지도 않을 뿐더러 잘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음해하고자 하는 무리들이 이천 년 전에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미쳤다라고 이야기하고 더러운 영이 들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사탄을 통해서 사탄을 몰아낸다라는 매우 어처구니 없는 말을 막 해대는 겁니다. 논리도 없고 합리성도 결여된 말입니다. 그런 말에 대꾸할 필요가 있었을까? 필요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랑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필요 없는 말에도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십니다. 왜? 유혹에 넘어갈까봐. 왜? 고난에 무릎 꿇을까봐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항상 견디어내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당부하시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었을 때 예수님의 친척들이 다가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했을까? 야, 너 때문에 우리가 매우 불편해졌으니 좀 조용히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려고. 너 인기 많으니까 나도 거기에 좀 한몫 껴줘라 라고 이야기하려고. 그런 의도를 가지고 다가온 겁니다.
여러분들 신앙을 오래 살으셨습니다. 나는 성당 다니는 사람이다 라고 밖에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사랑하시죠? 네, 다 예라고 대답합니다. 성모상 앞에 오시면 늘 성모 긋고 계시죠? 성모상 앞에서 늘상 촛불도 켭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쿠쿠 압력밥솥에서 다 되었습니다. 되면 그거 열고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그렇죠. 성호경 긋습니다. 여러분들 매일 밤 성모상에 불 켜놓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따로 살고 있는 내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늘상적으로 기도합니다. 미사 전에 많이 떠들기는 하지만 성당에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주일 미사 빠지면 어김없이 고해성사 드립니다. 훌륭합니까? 훌륭하지 않습니까? 훌륭한 모습입니다. 대단히 바람직하고 이런 모습을 늘상적으로 가톨릭 신자라면 반드시 지녀야 합니다. 매우 아름답고 훌륭한 외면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내 외면의 모습은 그렇게 갈고 닦아서 아름다운데 내 안의 모습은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 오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혹시 내가 성호를 긋고 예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는 그 이면 안에 무언가 바라는 것을 이루고 싶어서, 혹은 나와의, 나만의 만족을 위해서, 혹은 나를 드러내고 싶어서, 혹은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행하고 있는 행동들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고 교회 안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진정 예수님을 위한 내 안의 희생의 부분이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만족을 위한 부분이 된다면 그것은 성찰하고 바뀌어야 될 모습인 것입니다. 교회는 이야기를 합니다. 가난한 이들에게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 공권력에 희생된 이웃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 파괴되어가는 인간 공동체를 위해서 세상의 욕심으로 인한 가치관의 혼란을 바로잡아야 된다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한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말 그대로 그냥 공자님 소리하듯 그렇게 듣고서 흘려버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거짓과 불의가 점철되어 있는 오늘날의 한국 사회입니다. 자신의 인기를 위해서라면 지키지도 못하는 어떤 말이나 서스럼 없이 주워 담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그 사람을 이용해서 자신의 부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일제강점기의 논리로 이천이십사 년의 대한민국을 오염시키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정부 요직에 있습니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주국방을 일본에 넘겼던 천구백사 년과 을사늑약을 체결했던 천구백오 년의 모습에 판박이의 모습이 아무도 모르게 벌어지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실상입니다. 세상을 살아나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을 경계해야 된다. 비판해야 된다. 교회는 세상과 괴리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아직 교회에 오지 못한 이들을 위로해야 되고 교회에 오지 않은 이들과도 연대를 할 수 있으며 세상의 비정의와 악의 부분에 분노하고 욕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오히려 그 욕과 분노를 교회에, 사제에, 수도자에게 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친척과 닮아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주님의 물음에 우리는 바로 저입니다 라고 자부하며 살아왔지만 실상 되돌아보면 그 안에 많은 부끄러움이 있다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연중 제십 주간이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적어도 내 자신을 깊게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clears throat> 과연 나는 보이지 않는 그분을 먼저 생각하고 있는지, 신앙의 겸손으로 인해 생겨나는 아픈 상황에 내 자존심마저 버리고 내 내적인 모습을 잘 성장시키고 있는지, 진정한 예수님의 형제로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예수님께서 바라보신 것을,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그 세상을 내가 함께 배우고 함께 쳐다보고 함께 꿈꾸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내 자신을 성찰하는 삶이 바로 내 영혼을 살찌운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는 하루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아멘.